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 가지고 있는 그 문법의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문법만 배우면 모든 영어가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것은 단지 허상에 불과합니다. 문법을 배워서 되는 영어는 오로지 시험 영어밖에 없습니다. 그 배운 문법을 시험으로 내니까 당연히 그 시험 풀이를 위해서는 문법을 배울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진짜로 배우고 싶은, 하고 싶은 영어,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 그런 영어를 위해서는 문법은 그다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한 이유를 한번 세 가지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문법을 배워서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법을 배워서 영어 회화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원래 영어 회화라고 하는 것은 문법을 배워서 되는 게 아니고요. 소리를 들어서 그 문장을 내가 암기할 수 있어서 내 머릿속에 이렇게 저장을 했다가 나중에 그런 어떤 느낌으로 내가 말을 해야 되겠다. 이랬을 때 나도 모르게 그 표현이 떠올라서 말할 수 있을 때 그게 말하기입니다. 여기 흩어져 있던 단어, 여기 흩어져 있던 단어, 이렇게 이 단어들을 이렇게 모아서 어떤 문법적인 요소로 해서 그거를 묶어서 내가 말하는 게 절대 말하기가 아니라는 거죠. 말하기의 근본적인 그 힘은 내가 소리를 들어서 많은 소리를 누적을 시켰다가 그런 상황에 됐을 때 나도 모르게 입에서 나올 때 그게 진짜 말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의 물론 그 영어 공부하는 목표가 어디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나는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를 하고 싶다. 그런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나는 뭐 한국처럼 한국 사람이 하는 그런 영어만이라도 나는 만족을 하겠다. 그럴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 틀리다 맞다? 저는 이제 일단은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 우리 모국어처럼 하는 영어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거기에 기준을 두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영어를 하려면 단어를 배운다, 문법을 배운다 이런 걸로 해서는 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들어서 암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않는 한 그런 진짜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는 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문법을 배워가지고 그 영어 회화로 적용할 수 없는 큰 문제는요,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시간이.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들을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들으면서 내가 어떤 문법적 요소를 내가 생각할 시간이 있는가? 없습니다. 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할 때도 처음에는 생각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근데 어느 순간 꼬입니다. 분명히 꼬여요. 그래서 생각을 못 합니다. 그래서 아예 생각을 안 하면 나왔을 영어지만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자꾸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한국어하고 영어가 이 머릿속에 되게 짬뽕이 됩니다. 그래갖고 막 어느 순간 엉켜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막 이런 기분까지 드는데요. 생각을 원래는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한국말을 제가 이렇게 하지만 어떻게 나오는지 저도 설명할 수 없는 거죠. 이처럼 영어가 나오도록 하려면 오히려 문법을 안 해야 되는 겁니다. 문법은 자꾸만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하고 내 머리에게 내가 막 온 것을 다 이렇게 맡겨야 되는 건데 그렇게 못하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우리가 문법을 안 배웠으면 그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듣고 말할 때는 배운 문법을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읽기도. 읽기를 할 때도 우리는 짧은 지문을 생각할 수 있어요. 짧은 지문은. 시간이 충분히 많으니까요. 시험 볼 때 보는 뭐 7, 8줄 되는 지문 이런 거 할 때는 시간은 충분히 주어집니다. 하지만 진짜 독서를 한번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독서를. 100페이지, 200페이지 되는 거를 내가 한두 시간 만에 읽어야 된다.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원어민들이 하는, 그리고 우리가 한국어나 한글을 활용하는 그런 상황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들을 때도 말할 때도 그 다음에 읽을 때도. 우리가 읽을 때 뭐 문법을 활용한다. 그건 시험 볼 때 그런 거고요. 진짜 독서를 할 때는 문법을 적용할 시간이 없습니다. 진짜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그럼에도 이렇게 안 좋은 문법이 왜 계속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느냐. 몇 년 전에는 이제 몇 년 정부에서, 그전 정부에서는 니트라고 하는 시험을 도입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니트의 도입의 의도는 뭐냐면, 학교에서 너무나 문법 교육을 많이 시키니까 문법 교육 시키지 말고 영어 말하기 교육, 영어 회화 쪽을 시켜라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영어 선생님들 많은 나온 얘기가 뭐냐면, 말하기를 하니까 지금 오히려 문법이 필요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했어요. 전혀 이상하죠. 정부에서는 문법을 안 시키기 위해서 영어 말하기를 도입하기 위한 니트를 하는데요. 근데 오히려 밑에서 영어를 정작 가르치는 사람들은 봐라, 영어 말하기 이 시험인 니트가 도입이 되니까 오히려 더 정확하게 말을 해야 되니까 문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역설을 이제 반론을 제기하면서 문법 공부를 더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문법은 아까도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듣고 말하는 영어, 읽고 쓰는 영어 뭐 이런 것들에 전혀 필요가 없어요. 근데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그걸 놓을 수가 없습니다. 놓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문법을 안 가르치면 영어 시간에 할 게 없습니다.
참 비극인 거죠. 가르칠 게 없어요. 왜 그러면 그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뭐 머리가 나쁘고 뭐 실력이 안 되는 이런 게 아니라요. 그 선생님들이 배운 게 바로 문법밖에 없기 때문에. 예. 새로운 방법이 나서지 않는 한은 진짜 획기적인 방법. 예, 저는 그 방법이 한글 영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 방법이 나오지 않는 한은 그 선생님들의 기득권을, 선생님들이 그 기득권을 내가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 기득권을 버리려고 하면 할 게 없는데요. 존재의 이유가 없습니다. 학교나 학원에서 아니면 과외 선생님들 존재의 이유가 없어요. 그렇지만 저는 지금 계시는 선생님들 충분히 본인들이 할 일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방법을 달리하면 돼요. 생각을 달리하면 충분히 영어 선생님들의 역할을 다 하면서도 진짜 영어 교육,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이제 지금 한글 영어로 하고 하는 것은 새로운 그 영어학습, 패러다임을 바꾸는 영어학습을 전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 방법이 학교나 학원에서 도입이 된다면 충분히 선생님들의 역할을 살리면서도 우리나라 영어교육, 대한민국의 영어교육을 제대로 세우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법에 대한 그 맹신은 조금 자제를 하시고요. 시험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시험을 위해서는. 그렇지만 그 문법이 듣고 말하는 영어, 읽고 쓰는 영어까지 해결한다라는 그런 생각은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자꾸 하고 있으면 진짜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할 수 있는 방법조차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할 수는 없더라도 진실을 알고 정답은 알고 있어야지만, 만약에 누군가가 진짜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고 싶어 할 때 그런 방법들을 소개할 수도 있고, 만약 자녀가 듣고 말하는 영어를 자녀에게 가르치고 싶을 때는 그 방법을 내가 적용할 수 있으니까요. 나는 할 수 없을지라도. 그런데도 그렇지 않고 올바른 잘못된 방법을 진짜인 것처럼 알고 있다 그러면 계속 계속해서 대물림에서 우리는 잘못된 영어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적어도 어느 것이 옳은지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법은 시험을 위한 것인지 진짜 영어를 위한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문법의 허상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